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가슴 수술 커뮤니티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갖고 왔는데, 가슴 수술 전 다이어트 대 가슴 수술 후 다이어트, 어떤 게 맞을까요?
가슴 수술 전 다이어트, 가슴 수술 후 다이어트 둘 다 나쁩니다. 다이어트는 가슴에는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형물이 들어가서 그 위에 얹혀지는 살이 보형물을 충분히 커버해줘야 좋은 거니까요. 근데 다이어트를 만약에 해야 된다 그러면 다이어트를 하고 그 상태에 맞춰서 가슴을 맞추는 게 좋으니까요. 굳이 따지자면 다이어트를 가슴 수술하기 전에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살이 찐다고 꼭 가슴이 찌지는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유념하셔야겠고요.
그럼 수술 방법을 선택하는 기준 중에 겨드랑이 절개, 밑절개, 그리고 뭐 근막하 아니면 이중평면, 어떤 걸 골라야 될까요?
겨드랑이 절개가 일반적으로 조금 더 고생을 많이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수술하고 나서 윗밴드라는 것도 좀 착용을 하셔야 되고, 겨드랑이 절개 부위를 숨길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는 대신에 박리 범위도 더 넓어지게 되니까요. 아직은 대세는 이중평면이긴 한데요. 내가 운동을 좀 많이 한다든지 수술 후에 보형물이 움직이는 게 신경 쓰인다든지 보형물을 커버할 수 있을 만큼 바깥쪽에 살이 좀 충분하다라고 할 때는 통증도 적고 회복도 빠르고 애니메이션 현상도 없을 수 있는 근막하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럼 요즘에는 이제 부작용 걱정이 돼서 수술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있는데 보형물 안전한가요?
뭐 요새 나온 보형물들은 특히나 안전하고요. 그 안전한가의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이 보형물 자체로는 사실 파열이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부작용과 관련돼서 구형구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보형물과 관련된 구형구축은 사실 보형물에 의한 거이기도 하지만 수술과 관련되어 있기도 합니다. 요새는 수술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구축의 확률이 굉장히 낮아졌고요. 파열이라고 하는 부분도 보형물이 좋아져서 잘 안 생기게 돼 있습니다. 오히려 파열이 돼도 모양이 예전에는 바뀌어서 알았는데 잘 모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초음파로 확인하시는 걸 예전보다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됩니다.
요즘에 보형물이 너무 다양한데 가슴 수술 보형물 선택 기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슴의 모양이 예뻐야 되고 촉감이 좋아야 되고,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결국은 안전이기는 하고요. 구축이 안 생기고 파열이 잘 안 생기는 보형물인 거고요. 그 다음에 촉감이라든지 모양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좀 채워져 있는 보형물들이 그런데 유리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채워지지 않은 보형물들은 충분히 볼륨감을 만들어내기도 어려울 뿐더러 만졌을 때 구겨진 느낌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에프디에이 승인된 보형물 중에서 방금 말씀드린 조건을 충족하는 보형물은 어, 결국은 모티바가 되겠습니다. 모티바 주변의 피막이 좀 얇게 생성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구겨지는 느낌이 만져질 확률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 촉감이 갖고 있는 한계에서도 조금 더 나은 보형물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수술 후 붓기나 흉터는 언제쯤 나아질까?
수술 방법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완성된다고 생각하고요. 실질적으로 피막이 완성되고 공간적으로 딱 안정화되려면 저희가 육 개월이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흉터의 최종적인 결과는 일 년 정도 돼서 판단한다라고 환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촉감적인 부분은 육 개월, 흉터적인 부분은 일 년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술 후 폐 엑스레이 촬영 시에 보형물 체크가 될까요?
네, 엑스레이를 찍으시면 사실 보면 보입니다. 근데 이제 포인트는 엑스레이 상에서 보이는 거가 의사는 알지만 일반인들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엑스레이를 누가 이렇게 찍어서 옆에 나왔는데 주변 사람이 보다가 어, 쟤네 수술했네? 이렇게 알 수는 없습니다. 일반인들이 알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은 좀 마음을 많이 놓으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항상 그 세계 여러 나라에서 성형수술과 같은 통계를 내게 되면 항상 일 위가 가슴 수술, 가슴 확대술이거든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수술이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만족도를 위해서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수술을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수술 잘하는 원장님을 찾으신다면 만족도를 앞으로 평생 오랫동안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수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